안녕하십니까. 경북신문의 권선혜입니다. 경북 경주시 동남동쪽 19㎞ 지역에서 규모 4.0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5월 15일 강원 동해시 북동쪽 52㎞ 해상에서 발생한 4.5 지진 이래 올해 두 번째 크기입니다. 기상청은 30일 오전 4시 55분 24초께 경주시 동남동쪽 19㎞ 지역에서 규모 4.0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발생 위치는 북위 35.79, 동경 129.42이며 발생 깊이는 12㎞입니다. 애초 기상청은 지진파 중 속도가 빠른 P파만 분석해 규모를 4.3으로 추정하고 전국에 긴급 재난문자를 발생한 뒤 추가 분석을 거쳐 규모를 4.0으로 조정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피해 상황을 신속히 파악하고 필요시 긴급조치 등을 취하기 위해 오전 5시 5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비상 1단계를 가동했습니다. 또 지진 위기경보 경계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지진계에 기록된 최대 진도 경북은 5로 나타났습니다. 진도 5는 거의 모든 사람이 진동을 느끼고 그릇, 창문 등이 깨지기도 하며 불안정한 물체는 넘어지는 정도입니다. 울산은 진도 4로 기록됐으며 이는 실내에서 많은 사람이 느끼고 밤에는 잠에서 깨기도 하며 그릇과 창문 등이 흔들리는 수준입니다. 경남 부산은 진도 3을 기록했습니다. 실내, 특히 건물 위층에 있는 사람이 현저하게 느끼며 정지하고 있는 차가 약간 흔들리는 정도입니다. 강원, 대구, 대전, 전북, 충북은 진도 2로 다수가 이번 지진을 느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소방청에 따르면 이번 지진 이후 접수된 유감 신고는 오전 5시 15분 기준 경북 49건, 울산 40건, 부산 6건, 대구 10건, 충남, 전북, 창원 각 1건 등 총 108건입니다. 지진 피해로 인한 소방 출동은 아직 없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은 모든 가동 원전에 영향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지진 발생 인근 지역은 지진동을 느낄 수 있다며 안전에 유의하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에 지진이 발생한 곳은 2016년 9월 12일 국내 사상 최대 규모인 5.8의 지진이 발생했던 곳과 가깝습니다. 이번 지진 진앙 반경 50㎞ 내에서는 1978년 이후 규모 2.0 이상 지진이 이번까지 총 418번 발생했습니다.